초롱 이거 먹어봐. 미래 일로 와봐. 일로 와.
맞아, 빨리 여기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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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미술팀이.
저.
괜찮아요.
너무 커서 계속 씹으니까 소리 소리 나서 제일 작네.
폼 뺐어요.
깨야.
네.
네, 저희 신상 한번 맞춰볼게요.
네, 컷.
씻고 갈 거예요.
뒤집었어요.
괜찮아요.
그거 뭐 어차피 불, 불 쌓는 데다가 싸.
여기다 개봉하려고 한 거 아니야?
아니 있어 보이잖아 이렇게 하면.
언박싱.
아 그늘막 괜히 치나? 아 더 추워지나?
아니야 아니야.
아니 갬성으로 피는 거잖아 원래. 갬성으로 피는 거야.
비 올지도 모르잖아.
그래 혹시 비 올 수...
아, 눈, 눈 올지도 몰라.
아 그러니까 눈 올지도 모르니까.
생각인데 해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야 아니야. 아니, 바람을 막아줘. 따뜻해. 더 따뜻해.
여기가, 여기가 해가
여기보다 여기가 더 따뜻해. 미치겠다 정말. 얘 이거 살 때 얼마나 행복했을까? 그치. 어묵을 씻어?
어 그럼. 어묵을 씻어?
씻지. 오뎅탕 할 때 오뎅 씻는다에 내
연석이한테 물어보자.
오른쪽 손모가지를
아니 그리고 너무
연석아 거기 봐봐.
그래 뭔가 하다 하던 대로 하자. 아 그냥 취향 따라 하지 뭐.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 뜻대로 해.
아니.
이거 그냥 수돗물에 씻어.
안 씻는다며.
이걸로? 그냥 한번 물로 헹구자.
왜? 씻어야 되나 보지?
어.
어.
마음이 바뀌었어.
오.
오 너무 많이 탔다. 어, 불이 붙었다 오빠.
아,
사랑이 넘쳤어. 맛있게 구워준다. 전 지성인이기 때문에.
오십 센티미터 더 가까워지는 선물보다 좋은 말.
좋은, 말. 제가 요즘 말하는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가지고요.
혹시 자원할 사람 있어요?
어우 자원 무슨 자원?
내가 할게 내가.
아니 내가 할게.
어?
내가 할게.
뭘 둘이 한대?
아 좀 재미없게 하지 마 좀.
아 진짜 짜증나 쟤 때문에.
아니 자원할 사람 있냐 물어봐서 얘기한 거야. 이거 뚜껑 씻은 거야?
미인이시네. 안 씻었죠.
안 씻은 거지. 어? 미안합니다.
아니에요. 서울에서 오셨나 보네. 어, 준환, 준환, 준환. 석형.
누가 누구야? 준환이가 지금 빨랐어.
아.
준환이가 빨랐어. 강시가 탔어 지금.
근데 근데 그런 건 있어요.
어떤 거죠?
어떤 거?
네, 오케이.
나 인셉션인 거.
그래도 입질도 많이 힘들었나 보다. 아, 이런 것만 하려고 했어 지금.
오늘 뭐 타고 오셨어요?
오늘
누나 진짜 착해.
진짜 안 할 거야?
누나 진짜 착한
안 받을 거야?
카니발.
전미도 같은 사람이 어딨어.